고등학교 1학년 공통수학 1 2단원, 이번에는 복소수 단원에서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학생 때 이제 A가 양수이고 B가 양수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루트 AB 라고 배웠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번에는 A와 B가 양수가 아니라 음수일 때, 이게 중학교 때 배운 거고, 이제 지금 해볼 거는 A와 B가 음수라면 에 대해서 해볼 겁니다. 예를 들어서 루트 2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3이 있다고 할 때 얘네 두 개를 곱해주면 이제 루트 2 곱하기 루트 3 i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따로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을 하고 뒤에다가 붙여주면 루트 6 i가 되죠. 그러니까 루트 마이너스 6이 됩니다. 그러니까 A와 B 중 하나가 만약에 음수일 때는 이제 위의 식, 이 식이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둘 다 A와 B가 둘 다 음수일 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3이 있다고 하면 얘도 똑같이 위에서 했던 것처럼 루트 2i 곱하기 루트 3i로 표현을 해주고 는 우선 앞에 것끼리 곱하면 루트 6 나오고 뒤에 거는 i의 제곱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6이죠. 그러니까 A와 B가 둘 다 음수일 때는 위의 식이 성립을 하지 않고 앞에 마이너스가 붙고 그 다음에 루트 6이라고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분수일 때 분수에서 이제 어떻게 되는지 성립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루트 2분의 루트 마이너스 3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얘는 A와 B 중에서 이제 위에 개가 음수니까 음수일 때는 루트 2분의 루트 3i, 그러니까 얘를 계산을 해주면 루트 전체를 씌워주고 루트 2분의 3, 그리고 i는 나와서 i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2분의 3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성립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분수에서 분모가 허수고 분자가 실수일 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루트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은 루트 2i분의 루트 3이죠. 그러니까 얘를 계산을 해주면 밖에 마이너스가 하나 나오고 마이너스 하고 2분의 3i가 됩니다. 그러니까 루트 안의 수가 분자가 양수이고 이제 분모가 음수이면 루트 앞에 마이너스 부호가 붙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보면 두 번째에서 여기에서 마이너스 하나 붙었고 여기서도 마이너스가 붙었습니다. 이것도 기억을 해하고 있으면 문제를 풀거나 정리할 때 좀 쉽게 할 수 있습니다.